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만쌤입니다. 어, 오늘 장이 생각지 않게 상당히 안 좋았어요. 막판에 그냥 꼬라 박았습니다. 삼성전자 본주 우선주 꼬라 박고, 어, 이렇게까지 또 처참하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또 많은 분들이 상당히 좀 힘들어 하는 것 같아요. 코스피도 빠지고 코스닥도 빠지고, 어, 코스피는 일 점 육칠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음, 결국은 어, 개인들이 일조 한 이천억 음, 이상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들이 한 일조, 기관애들이 한 이천육백억 정도 이제 매도를 했네요. 어, 상위 종목 보니까 하이닉스는 보합으로 끝났고 케이비금융 일 점 삼 퍼센트 올랐고요. 오늘 삼성은 삼 퍼센트 빠지고 엘지엔솔이 오 퍼센트, 현대차 일 점 오, 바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 점 사, 우선주 이 점 오, 기아 영 점 삼, 셀트리온 일 점 일, 포스코홀딩스 이 점 삼 퍼센트, 어, 이렇게 해서 좀 많이 빠졌어요. 음, 코스닥은 팔백삼십팔 점 사오, 일 점 사팔 퍼센트, 음, 하락을 했는데, 어, 기관애들이 천육백억, 외국인 칠백억 정도 매도를 했고, 어, 개인들이 이천오백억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음, 에코프로비엠이 오 점 오, 에코프로 사 점 육, 알테오젠 이 퍼센트, 엔캠 오 점 이, 리노공업 일 점 이, 어, 그리고 셀트리온제약 삼 퍼센트, 에이치피에스피 삼 점 육, 레인보우 삼 점 칠구 많이 빠졌네요. 음, 클래시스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어, 하락을 했습니다. 어, 처참하게 많이 빠졌다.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 어, 그리고 시장 지표를 쫙 보니까 그 미국 달러, 어, 달러, 어, 달러 원은 보니까 천삼백육십오 점 오 원이네요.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음, 달러 인덱스 보합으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해외를 잠시 볼게요. 중국 상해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음, 강보합으로 끝났고요. 잘 가다가 훅 빠지더라고요. 어, 심천 종합도 영 점 삼 퍼센트 끝났고, 홍콩 항생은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졌네요. 홍콩 H 일 점 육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어, 일본 니케이 영 점 칠칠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대만도 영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뭐 아시아권이, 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어, 중국만 조금 나아지는 것 같고, 어, 나머지들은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구천사백이십만 원 정도, 어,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좀 <clears throat> 짜증났죠? 어, 노조 파업에 와르르르르르 <laughs> 참, 아유, 깝깝합니다. 음? 지금 이 시국에 지금 파업할 때가 아닌데, 어, 왜 자꾸 파업한다는 그런 소리가 자꾸 들리니까 이제 외국인들이 투심이 안 좋아지는 거죠. 그냥 매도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삼성전자 주가가 외국인의 대량 매도로 속절없이 이제 무너졌습니다. 어, 삼성전자 노조가 사상 최초 파업에 투자 심리가 위축됐는데, 어, 이런 상황에서 주요 글로벌 투자은행 아이비의 인공지능 그 추천주 명단에서 빠지면서 더욱더 그런 것 같습니다.
야, 아이비의 에이아이 추천주 명단에서 빠졌다. 그 시가총액 일 위 주가가 급락을 했고 이날 또 코스피 지수도 이천칠백삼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어, 오늘은 삼성은 삼 점 공구 퍼센트 급락을 해서 칠만 오천이백 원에 마쳤고 골드만삭스 등 외국계 창구에서 매물이 쏟아졌는데 어, 이날 외국인의 순매도 금액만 사천이백오십삼억 원이에요. 유가증권 시장에서 전체 순매도 금액은 일조 어, 삼백사십사억 정도 되는데 이거의 사십일 퍼센트를 넘는 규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삼성전자가 어, 급락을 하다 보니까 지금 코스피도 오늘 좀 한 일 점 육칠 퍼센트나 빠졌고 이천육백칠십칠 점 삼공에 거래를 마친 거죠. 어, 삼성전자 사내 최대 노조죠. 그 삼성 전, 전국 삼성전자 노동조합 전삼노인데 이 파업을 선언을 했어요. 어, 삼성전자 노조가 파업을 선언한 것은 창사 이래 처음이랍니다. 어, 삼성전자 전체 직원 약 십이만 오천 명 정도의 이십이 퍼센트예요. 어, 이들이 대대적인 파업에 나서다 보니 음, 삼성전자 실적이 적지 않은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되죠. 이 파업 등으로 이제 투자 심리가 위축된 상황입니다. 여기서 또 외국계 아이비의 투자 리포트가 음, 삼성전자 주가 하락을 부추겼는데 이 모건 스탠리에서 음, 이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추-, 추가 주가 상승 여력이 크다고 평가하면서도 아시아 에이아이 수혜주 추천 목록에서 삼성전자를 제외를 했습니다. 어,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달리 삼성전자가 아직 에이아이 칩을 제조하는데 필수적인 그 에이치비엠을 양산하지 못한다는 이유에서 어, 제외를 했습니다. 이 모건스탠리의 에이아이 추천주 명단에 보니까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외에도 일본의 반도체 테스트 장비사 어드반테스트, 어, 대만의, 대만의 주문형 반도체 그 에이에스아이씨 업체인 알칩 테크놀로지, 그리고 안데스 테크놀로지, 그 파운드리 업체 티에스엠씨 등이 이름을 올렸네요. 어, 최근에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이 발열하고 전력 소비 문제로 엔비디아 납품 테스트에 탈락했다는 그 로이터 통신 그 보도가 그 나오는 등 음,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잡음이 상당히 일어나고 있어요. 어, 곧바로 이제 삼성전자 측이 이제 다양한 글로벌 파트너랑 에이치비엠 공급 테스트를 순조롭게 진행 중이다, 이렇게 반박을 했는데, 어, 결국은 시장의 불안은 여전히 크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불안은 크다. 어, 그래서 현재 보니까 그 삼성전자 주가 급락과 관련해서 현대차에서는 그 현대차 증권이죠. 최근에 에이치비엠 제품이 엔비디아 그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는 외신 보도랑 함께 삼성전자 주가에 대한 심-, 시장의 심리가 뭐 약화됐다, 그런 이야기가 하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외신 보도들이 자꾸 때리니까 삼성전자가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뭐 그런 식으로 오해 아닌 오해를 갖는 것 같아요. 지금 삼성은 나름대로 잘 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밖에서 보는 시각은 상당히 안 좋은 시각으로 보고 있고, 어, 다시 이야기하지만 노조가 저렇게 파업을 한다고 선언을 해버리니까 더욱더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잘 가다가 갑자기 또 훅 빠지는 거예요. 결국은 아주 석 터지고 환장을 노릇입니다. 음, 오늘 그래도 한 칠만 팔천이백 원까지 잘 올라가는 듯 했는데 그냥 쭉 미끄러져 가지고 삼 퍼센트씩 빠집니다. 어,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 야, 투자를 좀 잘해보고 싶다는 분들이 상당히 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조만간 개미들이 음, 많이 이탈을 할 것 같네요. 이제 삼성에 대한 이제 미련감을 이제 <laughs> 미련, 이제 미련도 갖지도 않겠다 이제 그냥 포기하는 거죠. 포기하고, 어, 많이들 떠날 것 같습니다. 특히, 어, 우선주 주주분들도 상당히 좀 힘들어하는 것 같고요. 하여튼 모건 스탠리가 상당히 좀 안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추천 목록에서, 어, 상당히 삼성전자를 제외했다. 그래서 이 모건 스탠리가 완전 연맥이었네, 오늘은 보니까. 어, 이재용 회장이 빨리 좀 나서가지고 뭔가 해결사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은, 어, 점점점 더 그 투자 심리가 위축이 돼서 삼성전자한테는, 어, 상당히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악재, 이걸 악재라고 봐야겠죠. 악재. 음, 빨리 호재가 나와야 할 텐데 언제쯤 나올지 저도 궁금해지네요. 가서 젠스랑 만나가지고 멱살을 잡더라도 <laughs> 빨리, 어, 승인을 받아가지고 납품을 해야 하는데 아직 납품 소식이 명쾌하게 안 나오다 보니까, 어, 외인들 수급이 안 좋죠. 어, 계속 매도 때리는 겁니다. 아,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